사백칠십육 번 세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이엑스, A 곱하기 B, A 곱하기 C는 A 곱하기 B 더하기 C가 성립한다. 분배 법칙이지. 분배 법칙. 어, 분배 법칙 역으로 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이렇게 생각해봐. 얘가 A, 그 다음에 곱하기 A 곱하기 얘 B, C가 있으면 이 A를 앞으로 이렇게 쏙 뽑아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사십일 곱하기를 똑같이 있는 부분을 사십일 곱하기 일, 사십일 곱하기 일을 그대로 여기에 사십일 곱하기 일로 이렇게 쏙 뽑아내버리면 돼. 됐어. 그 다음에 남는 부분 가로를 딱 하고 삼천팔백이십오에다가 빼기 그대로 쓰고 천백이십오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은 그대로 쓰고, 자, 그러면 이십칠 분의 사십일 곱하기 여기에서 여기 빼버리면 삼천칠백 되지, 맞지? 아, 이천칠백. 어, 이천칠백. 그러면 약분해버리면 얘가 백 되겠네, 맞지? 얘가 백이 돼버리고 그래서 사천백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답은 사천백.